자, 전국에 계신 우리 덤가족 여러분, 오늘 주말입니다. 좀 어제 비가 오고 해서 좀 쌀쌀하죠. 조금 전에 제가 이 녹화 전에 우리는 유튜브에서 아름다운 여인의 노래 한 곡을 듣고 이제 강의를 시작하다 보니까 지금 얼굴이 다 환해졌어요. 여기 속내는. 그래서 이 에너지가 전국에 계신 우리 덤가족 여러분에도 충분히 전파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주제가 뭐예요? 마지막 마케팅. 우리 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저는 마지막 마케팅이 오늘 제가 발표하는 이 마케팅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케팅의 역사는 어마어마합니다. 우리가 생산이 주도하던 시대, 만들어 놓기만 하면 팔리던 시대, 그걸 갖다가 우리가 공급이 주도하는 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만들어 놓으면 팔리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똑똑해지니까 수요가 주도해 가는 시대, 즉 소비자가 위주가 돼가는 시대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 이제 판매를 해야 되다 보니까 유통이라는 게 들어왔죠. 방판, 뭐 네트워크, 이런 이제 유통이 끼어들기 시작했고, 또 이제 그게 이제 소비자가 더 똑똑해지다 보니까 특히 우리 SNS, 모바일이 탄생하면서 모든 진실이 밝혀지면서 이제 그런 기존의 마케팅이 안 되다 보니까 그 다음에 나온 게 뭐예요? 공짜 마케팅. 대기업이나 이런 거대 기업들은 멤버십 플랫폼이라는 걸 만들어서 우리한테는 공짜를 뿌려가지고 플랫폼에 들어오게 만들어서 이제 하던 마케팅. 그러나 이 시대에 이제 제가 자신 있게 마지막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는 덤의 마케팅을 제가 오늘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제가 마지막 마케팅이라고 했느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얘가 또 말을 안 들으려고 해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자, 이제 딱 하자마자 지가 자동적으로 넘어가네요. 자, 뭐 어쨌든 방송사고가 좀 있었지만, 자, 이 우리가 제가 마지막 마케팅이라고 들고 나온 이 제대혈 줄기세포예요. 여기 이제 왜 제가 이걸 마케팅을 이야기하면서 이 제대혈 줄기세포를 들고 나왔느냐. 제가 오늘 이 제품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한번 당겨주세요. 앞쪽으로 당겨주는데 <clears throat> 이게 뭐냐고 묻는다면 비타민 화장품이에요. 화장품이에요. 근데 어떤 화장품이다? 제대혈 줄기세포. 여러분이 인터넷에 제대혈이라고 찾아보시면 이게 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엄마가 아기를 낳고 나면 그 태반에 들어있는 혈액을 제대혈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줄기세포가 그러니까 제로, 0세죠. 0세의 줄기세포를 배양해서 이 화장품을 만든 건데 이 세계에 없던 거예요. 화장품이 근데 물이 아니라 뭐로 되어 있다? 가루에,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이 가루로 되어 있어요. 예, 가루로 되어 있는데 이걸 바르면 액체화가 돼서 예, 이게 이제 흡수가 되는 거예요. 제가 뭐 이 제품을 솔직하게 가대 광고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뭐 가대 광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파는 게 아니에요. 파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제가 안경을 한번 벗어보겠습니다. 저를 많이 보신 분들은 뭐 저를 아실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걸 한 3일 정도, 4일 정도 써봤어요. 뭐 어제 누군가가 이걸 구매해서 어떻게 쓰는 겁니까? 바르는 겁니까? 물어보길래 저는 여자가 아니라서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랬는데 그냥 제가 수시로 그냥 내가 필요한 부위에 발라봤습니다. 근데 제가 올해 54살인데 다른 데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별로 이제 관심은 없는데 여기 눈 밑에 처지는 이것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네, 정말이에요. 근데 이게 많이 없어졌어요. 줄어들었어요. 수술할 필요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찍어놓고 발레.
네?
사진을 찍어놓고 발레.
아, 근데 아니, 저는 제가 제 얼굴이니까 알잖아요. 뭐 찍어놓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괜히 찍어놓고 as 뭐 to be, as is to be 이런 거 이제 필요 없다 이거예요. 남을 거는 해놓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진을 찍어 놓으면 조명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조명이 어떤 냐에 따라서 저는 지금까지 많은 전후 사진을 봤지만 그게 사실인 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수많은 화장품이 나왔지만 저도 베리벨 화장품을 남자지만 다 발라봤습니다. 이제 이렇게 가져오니까. 근데 정말 한 번도 여기에 있는 눈 밑에 이거를 해결해 준 화장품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이게 뭐 대단하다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해봐야 아는 거예요. 누구든 해봐야 알아요. 근데 제가 기존에 제 아마 보면 오늘 아마 이 영상이 나가니까 여기가 줄어들었어요. 이 눈 밑에 처지던 게. 이게 저는 눈에 너무나 거슬렸거든요. 그래서 안경을 이렇게 쓰면은 이게 가리거나 이랬는데 이제 자신 있게 안경을 벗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청년이 섰다고 그러잖아.
네?
청년이 섰다고 그랬잖아.
아, 제가 청년처럼 보여요? 새신랑 같아요? <laughs> 오늘 그럼 오늘 데이터로 어디 한번 길거리 한번 다녀볼까요?
모르는 청년이 섰다고.
아, 네. 예, 뭔가 젊은 사람이 한 사람 왔나 싶었어요?
젊은 사람이 왔다고 그러잖아.
네네네. 아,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이 화장품은, 근데 왜 제가 오늘 제목이 뭐였어요? 이 시대 마지막 마케팅이라고 제가 하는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지 이 화장품을 소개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어쨌든 근데 이 세상에 없던 화장품 맞아요? 안 맞아요? 아니, 이거 가루로 된 화장품 여러분 보셨어요? 그것도 제대혈이라는 0세, 50세, 100세 줄기세포가 아니라 0세의 줄기세포, 애가 태어나자마자 그 태반에 있는 혈, 제대혈이라는 걸로 배양한 바이타임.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자, 그러면 우리 마케팅은 왜 마지막 마케팅이라 하느냐? 자, 공짜로 나도 바르고 너도 발라주면, 바르고 발라주면 끝나는 것. 근데 우리가 공짜 이야기하면 항상 뭐라 그랬어요? 예? 지불 주체. 그러니까 왜 공짜로 나도 공짜로 바를 수 있고 왜 공짜를 발라줄 수 있는지 이걸 지불 주체를 여러분들 항상 공부해야 돼요. 그리고 공짜라고 하면 현혹될 필요는 없어요. 항상 뭐를 알아야 된다? 지불 주체. 그거는 내가 오늘 여기서 다 공개를 하면 여러분은 가만히 앉아서 떡 먹는 거니까 저는 이거는 공개 안 하겠어요. 어쨌든 공짜로 나도 바르고 발라주면 끝난다. 자, 그러면 공짜로 발라준데 뭐예요? 너도 이뻐지고 나도 이뻐지고 나도 이뻐지고, 그리고 누군가한테 발라줬더니만 이 사람도 이걸 느끼게 되면 어떻게 된다? 소개수당 20%를 나는 받을 수 있어요. 공짜로, 뭐 그거는 내가 이야기 안 해. 어쨌든 누군가가 이제 이거를 발라보고 아! 이거 끝내준다 하면은 나도 소개수당 즉시 10%, 또 10%는 1000일 동안 내가 돌려받아요. 우리가 1000일 동안 행복해질 수 있다면, 이뻐지고 1000일 동안 행복해질 수 있다면, 이게 바로 우리가 공짜로 바르고 발라주는 마케팅. 이 좋은 제품을 소비자 가격 이야기하면 넘어집니다. 근데 제가 이걸 며칠 전에 물어봤어요. 모 이사님한테. 이사님, 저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개인적으로 이거 네 통에 20만 원이면 너무 비싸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니요 하시더라고. 진짜요. 이건 내 거짓말 아니에요. 여성분들 줄기세포 150만 원 막 이런데요. 화장품이. 우리 지금 여기 프리미엄 샵에도 150만 원짜리 줄기세포 올라와 있습니다. 실제로. 나는 그래도 그 손 떨려서 어떻게 바르지 했는데 이거 결코 비싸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근데 공짜로 바를 수 있다면 이 어마어마한 화장품을 나도 공짜로 바를 수 있고 너도 바를 수 있다면, 그리고 소개 수당까지 받을 수 있다면, 자, 그럼 왜 공짜냐? 우리가 이걸 바르고 광고를 1000일 동안 보면 이 내가 구매한 구매 금액을 150%까지 포인트로 돌려드려요. 광고를 보시면. 그래서 광고비로 여러분이 공짜로 바르는 거예요. 네? 150% 돌려주는데 이걸 그럼 영원히 150% 주느냐? 아니에요. 저희들은. 이번 12월 달까지만 150포인트로 돌려주고 매달 우리는 포인트를 줄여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믿을 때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내가 공짜로 바르고 발라주는 사이에 두 명만 이 마케팅을 이해하고 나도 이거 쳐바르고, 아니 나도 죄송합니다. 쳐바르는 게 아니네. 나도 바르고 너도 발라주겠다는 사람 두 명만 나타나면 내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이런 마케팅 이 세상에 봤어요? 이게 제가 꿈꾸는 마지막, 정말이에요. 제가 이 시스템을 만들어서가 아니라 이 전체 메커니즘을 이해하면 공짜로 바르고 금융을 이해하고 마지막은 이게 네트로 연결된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없는 마케팅이에요. 제가 정말 꿈꾸는 이걸 잘 이해하시면 며칠 전에 제가 이야기한 사이버 공장을 차리는 거예요. 생산 공장, 내가 화장품 생산 공장을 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메커니즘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해가 된다면 여러분도 이제 미래 학교에 졸업할 수 있는 시점이 온 거예요. 정말 저는 마지막 플랫폼, 마지막 마케팅이 이 안에 모든 것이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덤톡이 나오면 정말 우리 덤톡과 연결이 된다면 저는 조금 전에 보여준 이 마케팅이 자, 어떻게 된다? 이 덤톡으로 소문내면서 공부하고, 우리 덤톡은 어학계예요, 어학계. Education 우리가 툴이에요. 너하고 내하고 대화만 해도 실시간으로 번역이, 통번역이 돼요. 외국인들하고도 소통할 수 있어요. 이제 이 화장품 좋다고 이제 선전, 여러분 외국인한테도 내가 자연스럽게 소통하면서 선전하고, 유치원 다니는 자녀하고도 소문내면서 공부할 수 있다면 좋아요, 안 좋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 어렵게 마케팅 할 필요 없이 이제 앞으로 덤톡으로 소문내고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게임하면서 톡하면서 우리 엘센트 채굴해가지고 돈도 벌고 이제 놀면서 돈 벌자요. 우리 엘센트를 게임으로 채굴하고 톡하면서 덤톡하면서 채굴해서 돈도 벌고 뭐다? 착한 일하며, 아까 발라주면 좋아할 거 아니에요. 또 이거 들어오면 우리 품앗이 상두래라는 거 계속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누구에게 착한 일, 천국 보내는 착한 일 하죠. 그래서 착한 일 하며 나는 영원한 영원한 경제적인 시간전 자유를 내는 누리자. 여러분 이런 마케팅 있어요? 없었죠. 자, 근데 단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예요. 어릴 때부터 경제에 대한 개념을 이해해야 돼요. 돈 벌어야 돼요. 지금 이 세상은. 옛날에는 네가 어린 것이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이랬던 시대가 있었다면 지금은 어릴 때부터 경제에 대한 공부를 해야 돼요. 돈에 대한 공부를 해야 돼요. 세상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전 세계 어디서나 우리는 남녀노소 누구나 어디서나 덤톡으로 소문내며 공부하고 게임하며 톡하며 돈도 벌고 착한 일하며 나는 영원한 시간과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자. 이게 우리가 마지막 꿈꾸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 덤과 덤플러스와 이걸 연결하는 전 세계를 연결하는 덤톡이 우리가 언제 나와요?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우리 덤톡이 출시합니다. 제가 박수 좀 쳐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게 나옵니다. 예. 저도 어제 깜짝 놀랐어요. 시안을 받고. 그래서 우리가 주말 동안 열심히 테스트해서 월요일 받아보면 생각 이상으로 지난번에 여러분이 본 것 이상으로 멋있게 나옵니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 세계를 하나로 연결하고 덤이 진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가 뭐래도 덤의 진리가 나를 자유케 하리라. 그 뭐 나오는 거 없나요? 아니, 박수 말고 여러분 뭐 여기 한날 뭐 기독교 다니는 사람 많잖아. 이 말 딱 하면 아멘 이런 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말 덤의 진리가 여러분을 자유케 하리라고 확신하면서 이 세상 마지막 마케팅을 소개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